선생님 안녕하십니까? 그동안 잘 계셨지? 우표 방송을 좀 더 해달라 해가지고 오늘 사보로 방송 한번 더 합니다. 그동안 잘 계셨지? 건강하시고, 예. 또 오늘 또 우표 사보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여기 보시면은 박정희 대통령님이 여기 계시죠. 이게 66년도 우표입니다. 66년도, 69년도. 그리고 밑에 여기 보면은 여기 66년도 우표입니다. 여기 66년도. 요거 전부 요거는 69년도 우표입니다. 69년도. 그래가지고 요거 좀 오래된 우표를 여기 지금 방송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래 오래된 방송을 하면서 역대 대통령님하고 또 그 시리즈하고 전지하고 오늘 방송을 하겠습니다. 요거는 박정희 대통령, 여기 그 뭐고 베트남 대통령 그때 69년도에 베트남 대통령 방한이요. 그때 돈 우표 한 장이 7원이었습니다. 7원. 우표 한 장이 7원이었거든요. 요거는 66년도 불빛에 반사가 돼가 잘 안 보이는데, 그죠? 예, 그래가지고 요래 있습니다. 여기 가장 오래된 우표입니다. 그리고 요거하고, 예. 그리고 박정희 대통령님 요 그때 당시 우표가 한 20원 했어요. 20원. 많이 샀죠. 요거는 전국 체육대회 우표입니다. 요거는 미사용입니다. 전부 낱장으로 하나의 요 포장을 다 해놨습니다. 요거는 요것도 69년도 우표입니다. 요거는 최규하 대통령 취임할 때 요 우표입니다. 아, 요거는 박정희 대통령 추모 요 우표 전지입니다. 대통령이, 예. 우리 박정희 대통령님께서 참 고생을 많이 하셨지.
우리 경제를 살린 분 아닙니까? 제 어렸을 때는 이 대통령 말이라면 뭐든지 거의 다 하다시피 했지요. 뭐 부영 나가 길도 넓히고 뭐 길에도 꽃도 심고 여러 가지 일도 많이 했죠. 이게 박정희 대통령 서거입니다. 그 다음에 대통령, 역대 대통령들이 많은데, 몇 장은 내가 그걸 방송을 안 하려고요. 이건 전두환 우표 83년도에, 요것도 83년도 우표입니다. 요거는 84년도 우표예요. 그리고 요것도 86년도 우표입니다. 86년도. 요거는 81년도. 81년도. 요거는 이명박 대통령 2008년도 취임할 때, 요건 전지입니다. 전지. 참 대통령 참 안타깝게 돌아가신 분이 노무현 대통령 아닙니까? 그죠? 진짜 이 노무현 대통령은 정말로 참, 예, 참 아쉬운 그런 대통령입니다. 진짜 말도 잘하고 주위에 힘이 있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혼자서 참 고생을 많이 한 분입니다. 이분이 정말로 고생을 많이 한 분이거든요. 선생님 또 방송 도중에 또 이래도 하면은 나무라지 마시고, 예, 저희한테 구독과 좋아요 알람 한번 눌러주십시오. 저희한테 크게 힘이 됩니다. 조금만 힘을 좀 도와주십시오. 구독은 화면 하단, 오른쪽 하단에 빨간 버튼이 있습니다. 그걸 눌러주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선생님도 꼭 부탁드립니다. 궁금한 점 있고 또 물어볼 말이 있으면 연락 주세요. 저는 공개 방송을 하고 초보자들을 위해서 방송을 하니까 예, 좀 연락 좀 주십시오. 구독은 필수입니다, 선생님. 그리고 현재 대통령이죠. 문재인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
그리고 요거는 아름다운 한국의 섬하고 뭐 물고기들 이래 요 뭐 12종 요거는 요거 세트로 만들어 놨습니다. 요거는 자 보시고, 예. 그리고 좀 우리가 좀 우리나라 태극기가, 예, 이 100주년 이게 1982년도에 이 100주년 기념 이거 태극기 우표입니다. 태극기에 100주년에 우리 임시정부 할 때부터 그래 해놓은 긴데 82년도 그 100주년 이게 그 우리나라 태극기를 만들었죠. 요것도 한 40년 가까이 된 겁니다. 이거 된 긴데 또 한번 볼까요? 이거는 우리나라 민족 시리즈를 갖다가 옛날에 우표를 만들었어요. 82년도에. 이런 거는 상당히 보기 힘들 겁니다. 이거 우표. 그리고 이거는 88 올림픽 전부 기종마다 다 이거 우표를 발행한 기거든요. 만드는 긴데 그때 당시가 이거 70원 하고 80원도 하고 그런 모양입니다. 모르겠습니다. 그때는 이 낱장으로만 있어지 놓아나니까 제가 이 낱장으로만 이렇게 구매를 해놓은 것 같아요. 구매가 이거 수집을 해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나라의 아름다운 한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강. 우리나라의 강 시리즈. 이 강 시리즈입니다. 이건 우표로 수집을 하려면, 예, 이런 식으로 수집을 하시면 되거든요.
이것도 24회 올림픽 대회 개최 기념 개최할 때 전 종목을 다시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아까 뭐 요거 올림픽 이거 그랬는데 똑같은 올림픽인데 종목이 같이 돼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돼 있고 그래요. 여기 다 돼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여기 보면은 18년 평창올림픽 때 우표가 몇 각형이고 1, 2, 3, 4, 5, 5각형으로 만들어졌네, 그죠? 전부 이런 건 미사용입니다. 미사용인데 이래 오늘 사부를 이래 내가 방송을 합니다. 제가 우표가 이렇게 많이 있다는 것을 선생님들이 아시라고 그랬는데, 우표 방송을 자꾸 좀 해달라 그러는데 우표 방송만 자꾸 해가지고는 구독수가 안 올라가요. 예. 그래가지고 우표는 아직 많이 있습니다. 예, 지금 4부까지 방송했는데 저는 좀 우표가 이게 제일 소중하게 가거든요. 이게 66년도면요. 지금 몇 년이 됐는가요? 아십니까? 요거는 줄로 딱 떼서 자르도 안 하고 그대로 딱 됐습니다. 여기에 여기 66년도 뭐 54년 됐나? 요거는 69년도 69년도에 그래, 우리나라 대통령 정말 고생 많이 했던 분입니다. 이 나라를 일으킨 분이거든요. 50세대들은 박정희 대통령 역사에 대해서 몰라요. 정말 역사에 대해서 모릅니다. 우리나라가 어떻게 해가 이 정도로 살게 된지 정말 지금 재벌들로 하고 그래 이래 합심해 가지고 이 나라를 갖다 이렇게 놔뒀습니다. 이래 이렇게 놨는데 이 젊은 사람들은 세상에 자기 힘으로 자기가 이 나라를 일으킨 줄 알고 그래 하는데, 우리 대의 사람들이 이 나라를 전부 발전을 다 시켰습니다.
너무 고생 많이 한 분들이 몇 분이 있습니다. 그 뭐 좀 안 좋은, 인식이 안 좋은 대통령도 있지만은 그 인식이 좋은 분은 제가 알기로는 박정희 대통령하고 노무현 대통령, 현재 지금 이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이 뭐 잘하고 계신다고 하는데, 제가 여기에 대해서는 선생님들이 이제 객관에 맡기겠습니다. 잘한다 못한다는 것을 제가 이 말씀을 못 드리거든요. 그리고 좀 이제 한번 보시고, 예. 우표도 오늘 이게 좀 많이 좀 이래 있다는 것을 오늘 보여드리고, 예. 이제 우표 방송은 좀 이따가 다른 우표로 또 방송을 하겠습니다. 선생님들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구독은 오른쪽 하단에 빨간 버튼이 있습니다. 꼭 좀 부탁합니다. 제가 영상 제작을 이래 하려면, 예, 보통 힘드는 게 아니거든요. 그냥 마구잡이로 뭐 영상 촬영하는 거지요. 절대 아닙니다. 선생님들이 그 구독을 눌러주시는 게, 예, 뭐 영상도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구독도 눌러주시는 게 저한테 중요하거든요. 선생님 또 예, 제 방에 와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예, 또 다음 편에 좋은 또 주화로 또 방송을 또 하겠습니다. 그때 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선생님들 제가 웃고 이라마, 예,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도 여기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이상 이병득 수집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